안녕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 지름길 법무법인 안현입니다.
변호사 이동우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관할 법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법원이 나에게 유리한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또 실제 사례들을 조금 각색해 봤는데요. 철수와 영희 그리고 맹구의 사례를 하나씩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의 상황과 비교해서 어느 법원에서 회생 신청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프로님, 우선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관할 법원은 좀 어떻게 정해지나요?
원칙적으로는 채무자의 보통 재판적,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주소예요. 자신의 집 주소를 기준으로 담당할 수 있는 회생법원이 정해지고요. 또는 주된 영업소나 일하는 근무지가 기준입니다.
네, 현재는 회생법원이 서울과 수원 그리고 부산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양평 사람인데 이게 양평에서 좀 위치적으로 가까운 서울 회생법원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서울 이외의 지역의 경우에는 회생법원이 설치될 때까지 관할 지방법원이나 지방법원의 본원을 회생법원으로 보고 있어요. 양평군의 경우에는 수원회생법원이 관할입니다. 수원회생법원의 관할 지역에는 수원뿐만 아니라 용인, 성남, 하남 등이 있고 안프로가 살고 계신 양평이 들어갑니다. 안프로께서 만약에 개인 회생을 하시게 되면 수원회생법원이 관할이 되겠군요.
근데 제 근무지가 또 지름길 법무법인 서울시 서초동이거든요. 그럼 저는 서울회생법원으로도 신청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정리를 하면 안프로가 사는 곳은 양평이니까 수원회생법원으로 신청이 가능하고 근무지는 서울 서초동이기 때문에 서울회생법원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명확하게 또 정리를 잘 해주셔서 이해가 잘 됐습니다. 그럼 제가 이번에는 자영업자 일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철수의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이프로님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법원이 좀 이분께 유리한지 좀 신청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자영업자 철수 씨의 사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식집을 하고 있는 철수입니다. 코로나19로 장사가 안 돼서 채무가 늘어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제 집은 부천이고 제가 운영하는 식당은 서울 마포구에 있어요. 전 어디에 신청하는 게 유리할까요?
우선 안프로가 대답을 해보세요. 어느 법원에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집이 부천이시니까 부천지원? 제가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영업장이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회생법원으로 신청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확신해요?
네, 확신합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영업장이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회생법원 신청 가능하고요. 근데 제가 개인회생 사건은 채무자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회생법원에 신청해야 해야 한다고 했죠. 지방법원 지원에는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이 아니라 인천지방법원에 신청을 하는 겁니다.
오, 그럼 서울회생법원이나 뭐 인천지방법원에 신청을 하면 되겠군요. 만약에 이프로님이 철수 씨를 맡으셨다면 그럼 어디에 신청을 하시겠어요?
저라면 서울회생법원에 신청을 합니다. 인천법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꼼꼼하고 빡빡한 편에 속해서 서울이 조금 유리한 측면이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사례 넘어가 볼게요. 저는 학원 보조 강사로 알바하고 있는 영희입니다. 제 주민등록증상 주소는 부산인데요. 채권 추심이 너무 심해서 집에 찾아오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들을 피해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그럼 전 부산에서 신청을 해야 하나요? 서울에서 신청을 해야 하나요?
먼저 안타까운 사례네요.
네, 이렇게 집으로 찾아오는 추심이 좀 힘들어서 다른 곳으로 떠나 계신 분인데요. 그럼 이 경우에 관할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례의 경우엔 부산회생법원, 서울회생법원 모두 신청은 가능합니다. 다만 법원에서는 본인이 실제 어디서 일을 하며 소득은 누구로부터 받는지에 대한 소명을 요청하게 될 거고요. 심한 경우에는 일하는 사무실의 전경, 외부 간판 사진, 본인이 사용하는 휴대폰의 기지국 내역 등을 제출해서 실제 거주하고 있는 곳의 법원으로 관할을 수정하라고 요구를 할 겁니다.
아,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경기도나 뭐 이렇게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이해가 되는데 거리가 멀면 아무래도 소명 자료가 좀 필요한 거군요.
맞습니다. 서울, 대전과 같이 거리가 꽤 되면 출퇴근을 한다고 보기 어려워서 소명자료를 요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주민등록상 주소지와 실거주지가 다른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연인데요. 요즘 가장 핫한 주제기도 하죠. 바로 주식과 코인을 하셨던 분의 사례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주식과 코인을 3년 정도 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 맹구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빚투를 하게 되었고 막대한 손실을 입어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려고 하는데 제 집은 남양주고 회사는 서울에 있어요. 의정부 지방법원과 서울회생법원이 관할인 것까지는 확인이 됐는데 서울회생법원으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그래도 이분은 관할은 확인을 하셨네요.
네, 이프로님, 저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서울회생법원으로 신청을 하라고 말씀을 하고 싶은데 맞나요?
네, 맞아요. 서울회생법원이 주식과 코인 채무가 있으신 분들께 다른 법원보다는 조금 관대한 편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의정부 지방법원 같은 경우에 사건 진행이 좀 느린 편에 속합니다.
느리면 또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피 말리고 또 그러잖아요.
맞죠? 1인 생계비를 예로 들어보면 다른 법원이 60%를 인정받을 수 있다면 의정부의 경우엔 30에서 40% 정도만 생계비로 사용하라는 결정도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각 회생법원과 지방법원별 특징은 자세하게 한번 다루려고 하니까요. 그 전에 궁금하신 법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회생과 파산 관련해서 상담하고 싶으신 부분은 지름길로 전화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팅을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